안녕하세요. 깡패 깡패 주식 깡패 할 수 있어요 아버지 할버지 주식 깡패입니다. 아, 장이 많이 좀 뭐 어려운가요? 저도 뭐 하루하루 쉬운 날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오늘 말씀드릴 건 어, 지금 유튜버 불개미라고 있습니다. 불개미가 개미들을 꼬셔서 어, 일 인당 백육십오만 원, 총 천 명을 모으고 있답니다. 그러면 액수가 한 십칠억이 돼요. 십칠억. 근데 강의를 한답니다. 열 번. 열 번 강의 듣는데 백육십오만 원. 총 합계 금액은 십칠억. 야, 나 그거 십칠억 그거 후루룩 빠는 거 보니까 배가 너무 아픕니다. 예. 굳이 그런 말도 안 되는 강의를 돈을 주고 들을 필요가 있는지 그것도 좀 의심스럽고, 그 사람에 대해서 많은 게 의심스럽고 많은 게, 어, 좀 뭐 의심이 가요, 사실은. 어. 말은 뭐 신도 아닌 이상 어떻게 이 주식을 갖다가 열 번 읽으면, 열 번만 들으면 일 년에 십억씩 수익이 나는지, 뭐 어떤 비장의 무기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사기 냄새가 나요, 사기 냄새가. 예. 자, 주식에는 자기만의 노력과 땀, 아주 뭐 교과서적인 얘기지만 그거, 그거밖에 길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가서 또 저는 불개미 동, 영상 보면서 또 안티 댓글 달러 가겠습니다. 자, 하루 수고하셨고 계좌 까고 마무리할게요. 현재 시간 삼십칠 분. 첫 번째 계좌 오천 거래했고 수익은 네, 십사만 칠천 원. 항상 요 조회를 눌러봐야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십사만 칠천 원. 자, 두 번째 키움 또 오천 거래했고 네, 수익은 네, 십일만 원. 옛날에는 이 십이만 원도 엄청 크게 느껴졌는데, 아, 지금은 그냥 십일만 원 같습니다. 자, 세 번째 키움 없죠. 갖고 있는 거 던져서 그냥 십구만 천 원. 네 번째 계좌 일억 정도 거래했고 수익은 네, 십오만 원. 항상 보조 계좌는 고만고만한 것 같아요. 제가 보조 계좌를 특별히 신경 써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던져놓고 잡히면 잡히고 팔면 팔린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.
그리고 본계좌 챔피언 플러스 삼억 정도 거래했고 수익은 예, 구십이만 삼천 원. 합치면 한 백오십 정도 될 겁니다. 이제 백은 기본으로 찍고 가는 것 같아요. 자, 큰 거 하나 먹었고 나머지는 잔잔하게 해서 구십삼만. 항상 저도 궁금합니다. 이거 다 하면 이 금액이 나오는지. 자, 세금 빼면 이만큼, 세금 포함하면 요만큼. 자, 월요일날 하루 수고하셨고 저는 내일 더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